나는 천천히 뒤를 돌아 배달원을 쳐다보았다. 배달원 역시 심드렁한 얼굴로 나를 빤히 쳐다보았다. 나는 왠지 모르게 멍하게 그리고 천천히 배달원 쪽으로 걸어갔다. 그때였다.
어? 아저씨, 옷에 그거 피 아니에요?
배달원은 흠칫 놀라며 말했다. 나는 피라는 말에 멍하던 정신이 번쩍하고 돌아왔다. 그리고 입고 있던 옷을 보았다. 옷에는 빨갛다 못해 검은색으로 바랜 것 같은 뭔가가 묻혀 있었다. 나는 흠칫 놀랐다. 뭐가 묻은 것인지 알 수가 없었다. 그렇다. 어제 새벽까지의 기억이 가물가물했다. 분명히 어젯밤에 기사식당에서 늦은 저녁밥을 먹은 것까지는 기억이 선명한데 말이다.
아저씨 택시기사예요?
배달원은 나를 위아래로 훑어보고는 말했다. 아, 네. 나는 뒷주머니에서 지갑을 꺼내어 얼른 배달원에게 돈을 주었다. 여기 있습니다.
아저씨, 어디 아프세요? 병원에 가야 되는 것 아니에요?
배달원이 말할 때마다 뭔가 알 수 없는 짜증이 났다. 그냥 신경 끄고 가세요. 배달원은 나의 약간은 신경질적인 말투에 당황을 했는지 뻘쭘하게 돈을 받았다.
아, 네. 다 먹고 그릇은 밖에 놔두세요.
배달원은 한마디를 남기고는 황급히 나갔다. 나는 물끄러미 내 옷을 다시 바라보았다. 택시 운전복에는 알 수 없는 뭔가가 묻어 있었고 이상하고 비릿한 냄새를 풍기고 있었다. 이게 뭐지?
임형사님, 다 왔습니다. 어, 어? 아, 그래.
깜빡 잠이 들어버렸었나 보다. 현장에 도착하니 벌써부터 감식반 사람들 여러 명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 것이 보였다. 나는 얼른 차에서 내려서 감식반 사람들 쪽으로 갔다.
아이고, 수고가 많으십니다.
나이가 좀 들어 보이는 감식반 사람에게 다가가서 말을 걸었다. 아마도 팀장이지 않을까 싶었다.
아, 네, 누구시죠? 아, 여수서에서 나온 임강철 형사입니다.
나는 신분증을 보여주고는 담배 한 대를 꺼내 물었다.
아, 수고하십니다. 저는 팀장 오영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제 새벽에 연락을 받았는데 무슨 사건인가요?
팀장이 긴장한 모습으로 말했다.
아, 어제 새벽에 구급대에서 신고가 하나 들어왔는데 여기 정육점으로 누가 와달라고 했다나요?
나는 손으로 바로 옆 정육점을 가리키며 말했다. 정육점은 여전히 문이 닫혀 있었고 영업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다. 아침에 와서 보니 그냥 일반 건물이고 분위기도 사뭇 달랐다. 주변 거리는 여전히 한산하지만 그래도 몇몇 가게들도 영업을 하고 있고 지나다니는 사람들도 어느 정도 있었기에 썩 기분 나쁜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았다.
여기 뭐가 있나요?
팀장은 의아한 말투로 물어봤다. 그도 그럴 것이 사실 새벽에 특별히 무언가가 발견되거나 문제가 있었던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팀장의 질문에 나도 약간 민망해졌다. 사실 그냥 더럽고 역겨운 기름통을 하나 찾아서 조사하려고 부른 것인데 말이다.
아, 다름이 아니고 저기 정육점 옆에 골목 하나 보이시죠?
나는 손가락으로 쓰레기 더미가 쌓여있는 곳을 가리켰다.
네? 골목이요?
감식반 팀장은 내가 가리킨 쪽을 유심히 보더니 말했다.
쓰레기밖에 안 보이는데요. 아, 잠시만 같이 가보시죠.
나는 팀장을 데리고 쓰레기 더미 쪽으로 다가갔다. 그리고는 쓰레기 더미를 전부 치워냈다.
어? 아, 골목인 줄 몰랐네요. 그런데 여기에 뭐가 있죠?
팀장은 질문을 하고서는 골목 안을 유심히 살펴보았다.
저기 안쪽에 보면 기름통이 하나... 어?
나는 팀장에게 말을 하며 골목 안쪽을 보았는데 새벽에 있었던 기름통이 없어졌다. 말 그대로 없어졌다. 그것도 흔적도 없이 말이다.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요.
감식반 팀장은 골목을 보고 또 나를 쳐다보고는 이상하다는 듯이 말했다.
어? 새벽에 내가 기름통을 봤는데
나는 혹시 안쪽에 다른 골목이 있나 싶어서 골목 안쪽으로 뛰어들어갔다. 그런데 골목 안쪽으로 뛰어들어가 봤지만 길은 하나였고 더 안쪽은 막혀 있었다.
뭐지? 왜 없지?
무척이나 당황했다. 새벽에 분명히 그것도 아주 똑똑히 보았는데 몇 시간 만에 그것도 아침에 이렇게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이 너무나 황당했다.
골목 위아래를 쳐다보고 사방을 둘러봤다. 그래봤자 사람 한 명이 겨우 들어갈 만한 조그만 골목에서 특별히 찾을 수 있을 만한 것은 없었다. 지금은 민망하다기보다는 신기하고 이상했다.
뭐 아무것도 없는데요?
어느샌가 감식반 팀장이 뒤에 와서 나에게 말했다.
어, 아, 아 아니요. 새벽에 분명히 제가 기름통을 봤는데요.
나는 무척이나 당황했다.
아, 정말 뭐 하시는 거예요? 아침부터 팀원들하고 부랴부랴 준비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팀장은 다시 골목 밖으로 나가고 있었고 나는 그 뒷모습을 그대로 멍하니 지켜보았다. 할 말이 없었다. 뭔가에 홀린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나는 옷을 벗어서 천천히 냄새를 맡아보았다. 이상한 비릿한 냄새인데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였다. 옷을 든 채로 방안 주위를 천천히 둘러보았다. 그런데 못 보던 배낭인데? 처음 보는 배낭이 침대 밑에 놓여 있었다.